미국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어른이 된 아들 넷을 둔 어머니가 병실에서 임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병상에 둘러서 있는 아들들에게 작별의 키스를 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첫째, 둘째, 셋째에게는 굿나잇 키스를 했으나 막내 아들에게만 굿바이 키스를 하라고 했습니다.
너는 굿바이 키스를 해라.
어머니?
막내 아들은 이상해서 어머니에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왜 형들에게는 굿나잇 키스를 하라 하시고 저는 굿바이 키스를 하라고 하시나요?
얘야, 너의 형들은 머지않아 저 좋은 천국에서 엄마와 만나게 된단다. 그러나 너는 이게 마지막이란다. 엄마는 너를 예수님께 인도하고자 최선을 다했지만 너는 끝내 네 멋대로 살고 있다. 헌데 어떻게 너와 내가 만날 수 있니? 그래서 네 형들과는 good night이고 너와는 굿바이란다.
그러자 막내 아들은 눈물을 흘리면서.
어머니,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저도 굿나잇 키스를 할래요. 엄마, good night.
사람이 피할 수 없는 엄숙한 사실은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후에는 심판이 있는 것입니다. 곡식 알갱이가 땅에 떨어져 죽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수백 배로 다시 살아나는 것 같이 사람이 죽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이 있고 심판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당신의 죄를 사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으며 지금 당신의 손을 하나님께서 붙잡으시도록 요청하십니다. 그리스도께 나오십시오. 그렇게 하면 당신에게 구원이 있고 용서가 있고 천국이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그리스도 앞에 나오지 않으면 영원한 죽음밖에 남을 것이 없습니다. 죽음과 심판이 확실하기 때문에 우리는 준비가 필요한 것입니다. 언제 준비할까요? 그때는 바로 지금입니다.